복음채널 김상덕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 창세기 4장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에게는 죄가 있습니다. 그 죄가 살아서 사람 안에서 일을 합니다. 그 죄가 사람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그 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사람을 죄인이라고 그럽니다. 포도나무이기 때문에 그 나무에서 포도를 맺듯이 사람 안에 죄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 죄가 그 사람의 삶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모든 사람은 다 죄가 있는 사람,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네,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2절에 보시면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한 사람 아담이죠. 아담을 통해서 우리 사람 안에 죄가 들어오게 되고 그 죄가 살아있습니다. 네. 이제 그 죄가 나타나는 것에 대한 기록이 창세기 4장 가인과 아벨의 기록에 있습니다. 창세기 4장 3절에서 5절의 말씀에 보시면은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왜 하나님께서 가인의 것은 받지 아니하시고 아벨의 것을 받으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제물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제물 때문에 가인의 것은 하나님이 받지 아니하셨습니다. 아벨의 것은 그 제물 때문에 받으셨습니다. 제물이에요, 제물. 가인과 아벨은 다 죄가 있는 죄인이죠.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동생 아벨의 것은 받으신 것은 그 제물 때문에 받으셨습니다. 그 아벨이 드린 제물은 양의 새끼로 제물을 드렸습니다. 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그 제물을 통해서 아벨을 받으셨습니다. 가인은 농사물을 바쳤습니다. 하나님이 그 제물을 받지 아니하셨습니다. 제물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이 있어요. 그 제물을 통해서 나를 받으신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제물. 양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양이 있습니다. 그 양으로 제물을 바쳐라 그랬습니다. 그 양이 성경 전체를 통해서 누구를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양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은, 그 양이라고 하는 제물이 없으면은 나의 어떠한 정성도 하나님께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나는 죄가 있는 죄인이거든요. 부정한 자거든요. 부정한 자의 것을 하나님이 어떻게 받으세요? 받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부정한 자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은혜를 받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마련해 놓으시는데, 이 부정한 죄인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제물을 준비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제물, 그 죄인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제물을 정해 주셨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가 죄인에게 도달할 수 있도록, 죄인에게 주어지도록 거룩한 제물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제물로 인하여서 죄인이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제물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14장 <clears throat> 6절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clears throat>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랬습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누구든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룩한 제물을 하나님이 마련하셨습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한 사람도 없다. 예. 꼭 그 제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은 내 기도를 보시고 듣고 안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기도할 때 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계셔야 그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통해지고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가 나에게 오실 수가 있고 한없이 오실 수가 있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항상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반드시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예수님이 살아계십니까? 그 예수님을 여러분이 주님으로 모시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존재에 예수님과의 관계를 맺으셨습니까? 예, 그 예수님이 여러분에 꼭 계셔야 돼요. 나에게 돈이 있음으로 인해서, 남의 돈 아니에요? 나에게 돈이 있으므로 그 돈으로 내가 혜택을 이 세상에서 많이 받을 수가 있죠. 그 돈이 있으니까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에 예수님이 나에게 계시기 때문에, 나에게 계셔야 됩니다. 나에게 계셔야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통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로로 우리가 천국까지 갑니다. 놀라운 은혜죠. 그러니까 이 땅 위에서 우리 사람에게 반드시 있어야 할 영원한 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의 존재에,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마음에 주님이 살아 계셔야 됩니다. 그 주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clears throat> 이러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가인과 아벨의 제사의 사건에 이 아벨에게는 하나님이 지정하신 어린 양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에게는 너희들이 나에게 올라면은 양으로 제물을 삼아 바쳐라. 그렇게 말씀하셨었어요. 그래서 아벨은 믿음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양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는 그 양을 준비해서 바치지 않고 농산물로 바쳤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바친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잖아요. 내가 받는 제물은 양이다 해요. 그 양으로서만이 내가 너를 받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가인은 그것을 받아들이지를 않았습니다. 믿지를 아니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22장 8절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지시하신 모리아산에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러 올라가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산으로 올라갈 때 그 아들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묻습니다. 아버님, 제물 바치러 올라가시는데 나무도 가져가고 불도 가져가는데 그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묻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은 아브라함에게 그 제물은 이삭이었죠. 이삭을 바치라 하나님이 지정하셨잖아요. 아브라함은 내가 좋은 것, 내가 알아서 좋은 것 나에게 바치라, 이런 말씀 성경에 없습니다. 예, 하나님이 정해 놓으신 제물입니다. 이삭을 바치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삭을 지금 데리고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해 놓으신 제물이에요. 그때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나님이 준비하신 제물이라 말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제물 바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이삭을 제물로 바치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렇게 말하죠. <clears throat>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신다 그랬습니다. 결국은 여러분 아시죠? 모리아 산에서 아브라함이 무엇을 바쳤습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어린 양. 하나님이 준비하셨죠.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어린 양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렸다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시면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나오시는 것을 보고 그가 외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예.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제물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그 제물을 통해서 아벨도 받으셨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창세기 4장의 기록입니다. 그 제물도 받으시고 그 제물을 바친 아벨도 하나님이 받으셨다. 오늘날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물로 하나님이 받으셨고 그 제물로 인해서 나도 받아주신다는 것. <clears throat> 나에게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가 나에게 그 제물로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가인에게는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받으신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나타나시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죄가 나타납니다. 그 일로 인해서 그 가인에게 분노가 일어납니다.
그 분노를 그 가인이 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마음에 그 분노를 품고 있을 때 사탄이 와서 또 유혹하지요. 충동질하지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7절에 보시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한다 그랬어요. 죄가 지금 너를 통해서 나타나고자 하고 너를 이용하려고 하니 죄를 다스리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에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습니다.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인은 그 죄의 것을 품고 마귀가 와서 나중에 어떻게 마귀가 유혹했습니까? 동생 아벨을 죽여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을 받아들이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형이 동생을 쳐 죽이는 죄를 범하지요. 죄의 종이에요. 죄의 종. 네. 겉으로 보면은 형이 죽였지만은 사실 영적으로는 사탄이 그 죄가 그 형을 통해서 아우를 죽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 1서 3장 12절에 있습니다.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다. 그래서 사탄에게 속하다. 사탄에게 충동받아서 사탄의 조종을 받아서 사탄이 이용해서 <clears throat> 동생을 죽였다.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똑같아요. 여러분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이 사탄의 세력에서 우리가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제물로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이 항상 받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여러분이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셔야 어둠이 나를 접근하지를 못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영적인 빛이세요. 그러니까 빛을 가까이 하셔야 어둠이 나에게 잘 오지를 못합니다. 항상 하나님 가까이 하셔야 돼요. 예. 예수 그리스도의 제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그 제물의 공로로 인해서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항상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게으르지 마시고 육신의 생각에 빠져서 적당한 거리에 있지 마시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서 어둠이 나를 접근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하나님을 가까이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마음에 받아서 건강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탄에게 속지 말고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